에라이. 환상이었나봐. 여기서 하나도 안 놓치면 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. 진짜 하나도 안 놓쳤잖아.
골든 정답. 십팔 로주리 싱귤러리티 가지고도 허덕일 때가 엊그제 같은데.
조용히라 이제.
근데 싱귤러리티는 지력이 아니라. 와. 그럴만하다. 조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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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소곤소곤. Alt키의 힘을 빌리면. 네, 삼만원. 이십일 로주리 잘해봐.
아! 와! 와!
잘해봐요.
씨발! 와!
물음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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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음표. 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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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와. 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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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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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 미친 거 아니야.
야, 나 뭐야?
잠만요.
나, 나 잠깐 채님이 기타 왔어 나한테.
발광전곡 표백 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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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이거 꿈입니까?
뭐야 이거?
인투 더 선셋 하심. 이걸 삼만원이.
인터선스
오늘 주작기 너무 세게 트셨는데.
어?
님, 전국 표백함. 디귿끝 엄청나네요. 뭐야.